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수이코인에 대한 눌림목 매수 전략 빠르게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수이코인이 지금 더블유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느 가격을 지켜줘야 되는지, 그리고 특정 가격대를 지켜줬을 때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빠르게 좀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우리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영상과 카톡방에서 이제 의견을 드렸던 만큼 네, 수이코인과 관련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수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하반기 수이코인에 대한 호재 일정들 정리된 보고서까지 같이 이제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이제 수이코인의 저점에서 강한 돈이 들어왔어요. 자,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왜 들어왔을까요? 네, 우리 수이코인 물려 계신 분들이 있으니까 그들을 탈출시켜주기 위한 누군가가 자선 사업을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네, 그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들이 물량을 저점에 받아낸 것일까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물렸다고 해서 주가를 마음대로 네, 원하는 대로 끌어올려주지 않아요. 네, 그 관점에서 보면은 자, 우하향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 자, 우하향 추세가 예, 추세선을 고점에서 최근에 이제 그어보도록 하면요. 자, 이런 식으로 우하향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 하지만 자, 그 추세의 막바지 구간에서의 저점을 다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이 자리에서 이중바닥 다지고 삼중바닥 다지고 조금만 올라가면서 요 렉라인을 돌파한다면 자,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거든요. 왼쪽 어깨 머리통 저점, 오른쪽 어깨 저점 찍고 렉라인 구간을 돌파한다면 여기서는 폭발적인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드는 예, 그 신호탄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가는 자, 요 자리, 요 추세 상단 얼마입니까? 대략 구백오십 원, 구백육십 원 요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은데요. 자, 과거의 지지선을 깨면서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았는데 바닥에서는 돈이, 돈이 유입됐어요. 그렇다는 거는 밑으로 칠백오십 원, 칠백육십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칠백오십 원 그리고 칠백육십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한 번 더 요 자리를 돌파 시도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날아가는 돌파 자리, 슈팅 자리가 만들어지게 되니까 우리 보유자분들은 밑으로는 칠백오십, 칠백육십 원, 위로는 얼마? 구백육십 원 가격을 돌파하는지, 자, 요 두 가지를 최근 네, 여러분들의 관전 포인트로 두고 관심 있게 좀 추적해 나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으로는 뭐 칠백오십 원, 칠백육십 원 요 정도 손절 대비, 자, 위로는 칠백, 구백육십 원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대략 천육십 원까지, 예, 천육십 원까지는 한 큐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한 시간 분봉상으로 보면은 자, 요 구간까지 이제 추가 시세가 나오고 지켜주고 추가 시세가 한 번 더 이제 파동이 분출이 됐을 때는 개인적으로 자, 천이백 원 수준까지 가격 회복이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유월에서 칠월 사이 요 구간을 돌파하는 지점이 유월 말에 있다면 그때부터는 칠월 달 본격적인 빠진 것에 대한 반등 시세가 이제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요. 우리 수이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네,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린 칠백오십 원 손절 잡고 구백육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돌파하면 천육십 원과 천이백 원까지 여러분들 추가 상승 노려보시면 아주 훌륭하게 예, 여러분들 목표가 지지선 설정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추천 코인도 같이 공략하면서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소통방에서는 팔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크게 또 수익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어, 어쨌든, 어, 하루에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큰 수익도 챙기지만은 하루 십 퍼센트 정도, 딱 요 정도 단타 대응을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천만 원 기준 하루 백만 원 정도 꾸준하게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참여하셔서 우리 떨어지든 올라가든 네, 우리 수급 들어오는 코인들 바닥에서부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몇백 프로 수익 만드는 기회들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